안녕하세요. 사연 아줌마입니다. 매일 새로운 사연으로 만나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따봉 버튼 부탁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서른 서윤호입니다. 늦가기 대학원생이죠. 그런 제가 오십칠 세인 친구 엄마와 선을 넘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학교 근처인 친구 집에 머물게 되면서 지은이 아줌마와 저는 가까워졌어요. 아줌마와의 연애는 정말 신세계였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적극적으로 사랑을 해주었거든요. 손길이 느껴질 때마다 소름이 돋았죠. 아줌마는 제 위에서 소리를 지르며 저를 리드했어요. 그때는 정말이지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과연 그날 밤 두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사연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인생이 뒤집힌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늦은 나이에 영상 편집을 다시 공부하기 위해 대학원에 들어왔습니다. 집안 사정이 넉넉하지 않아 학교 근처에서 방을 구하기도 어려웠고, 그러던 중 중학교 때 절친했던 친구 세훈이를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세훈이는 창고 정리를 도와주면 한동안 집에 머물러도 된다고 선뜻 제안해 주었습니다. 고마웠지만 한편으로는 친구 집에 얹혀 지내는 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마음이 더 복잡해진 건 친구 세훈이의 엄마 지은 아줌마 때문이었습니다. 작업용 앞치마를 두른 채 걸어나오던 아줌마는 예전에 기억하던 세훈이 엄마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새끼 넘치는 눈매, 말할 때마다 은근히 묻어나는 여유, 그리고 작업복에서 나는 향수 냄새가 저를 멈춰 서게 만들었습니다. 오랜만이네, 윤호야. 아줌마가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얼떨결에 허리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지은 아줌마. 잘 지내셨습니까?
그럼 너는 어쩜 옛날이랑 눈빛이 똑같네. 들어와, 윤호야. 어색하게 서 있지 말고. 이름을 부르는 톤이 귓속에 오래 남았습니다. 마치 잘 아는 사람에게만 들을 수 있는 다정한 음색 같달까요? 심장이 빨리 뛰는 걸 느끼며 신발을 벗고 들어섰습니다. 세훈이는 허둥지둥 창고 정리 이야기를 꺼냈지만 자꾸만 아줌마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시선이 향했습니다. 아줌마는 찻잔을 내려놓으며 제게 윤호야, 뭐 마실래? 하고 물었습니다. 분명 인사를 드릴 뿐이었는데 아줌마는 친구 엄마라는 선을 훌쩍 넘어선 존재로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 집에 머무는 선택이 제 인생을 어디로 데려갈지, 그 중심에 아줌마가 있게 될 줄은. 작업실을 정리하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세훈이는 친구들과 술자리가 생겼다며 먼저 나가버렸고 저는 혼자 남은 창고에서 남은 박스를 정리했습니다. 무거운 상자를 들고 이 층 작업실로 올라가려는데 아래에서 아줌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윤호야, 그거 혼자 들면 허리 다친다. 잠깐 내려와봐. 급히 내려가려다 박스 모서리에 손이 스쳤고 그 순간 아줌마가 제 손을 잡아 끌었습니다. 봐봐. 이거 다 벗겨졌잖아. 민망한 마음에 손을 빼려 했지만 아줌마 손끝이 잠시 제 손등을 쓸고 지나갔습니다. 스친 것뿐인데 심장이 이유 없이 요동쳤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마저 올리겠습니다.
아줌마는 한숨을 쉬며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계단이 워낙 좁아 뒤따라 올라가자 자연스레 가까운 거리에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아줌마의 머리에서 나는 은은한 비누향과 작업복의 스민 냄새가 계단 벽에 갇힌 채 코끝을 파고들었습니다. 그 순간 아줌마가 갑자기 멈춰서며 몸을 돌렸습니다. 너무 가까워서 아줌마의 숨이 제 턱 아래에 닿았습니다. 윤호야, 너 얼굴 빨개졌다. 장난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그 시선을 피하지 못하고 굳어버렸습니다.
이 계단이 좁아서 그렇습니다.
더듬거리며 말하자 아줌마는 입꼬리를 살짝 올리며 웃었습니다. 그래? 그럼 조심해서 올라가. 다시 위로 오르는데 방금 전에 짧은 멈춤이 제 온몸을 달구고 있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제 안에서 경계와 호기심이 동시에 흔들리기 시작한 것은 며칠 뒤 가게에 들렀을 때 세훈이는 외출 중이었고 저는 혼자 창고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 쪽에서 바스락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가 들렀나 싶어 나가보니 아무도 없었고 유리문 틈에 끼워진 종이 한 장이 눈에 띄었습니다. 무심코 그 쪽지를 집어들었다가 손이 멈췄습니다.
또 도망칠 거예요, 사장님?
사장님, 즉 지은 아줌마를 말하는 게 틀림없었습니다. 농담이라기엔 너무 싸늘했고 장난이라기엔 글씨체가 집요했습니다. 종이를 들고 사무실로 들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줌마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윤호야? 웬일이야, 오늘 수업 있는 날 아니었어? 망설이다 쪽지를 내밀었습니다.
아줌마, 이거 누가 놓고 간 것 같습니다.
아줌마는 종이를 보는 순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금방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서랍에 넣었습니다. 별거 아니야. 지나가는 손님이 장난친 거겠지. 아줌마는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눈빛은 분명 흔들렸습니다.
아무래도 장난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줌마, 혹시 이 쪽지 예전에도 받은 적 있습니까?
조심스레 묻자 아줌마는 시선을 피했습니다. 가끔. 진짜 별일 아니야, 윤호야. 내가 신경 쓸 일 아니다. 그 말투는 어딘가 떨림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넘어가기 어려웠습니다.
아줌마, 혼자 계시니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당분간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아줌마가 제 말을 듣고 조용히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윤호야, 너 그런 거 신경 쓰면 피곤하다.
괜찮습니다.
제가 있으면 조금은 나을 것 같아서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아줌마가 제 손목을 아주 잠깐, 정말 손끝으로만 붙잡았습니다. 그러지 말라니까 고맙긴 한데. 가볍게 놓았지만 손끝이 스쳐 지나간 감각이 오래 남았습니다. 마치 경계를 넘을까 말까 하는 기묘한 선을 따라 손길이 흐르는 듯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상하게도 가게를 찾는 발걸음이 더 잦아졌습니다. 걱정이라는 이유를 앞세우고 있었지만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지은 아줌마를 떠올릴 때마다 묘하게 조여오는 긴장감, 그리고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이 제 안에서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자라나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대학원에서 중년 여성의 직업 인터뷰 영상이라는 과제를 맡게 되었습니다. 보통은 교내 직원이나 교수님을 대상으로 촬영하는데 저에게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은 지은 아줌마였습니다. 평소 가구를 다루는 모습에서 묻어나던 집중력, 손끝에서 흐르던 섬세함, 그리고 말투 속에 숨겨진 세월의 흔적까지 영상으로 담기면 분명 깊은 느낌이 나올 거라 생각했습니다.
아줌마, 혹시 제가 과제 때문에 인터뷰 촬영을 해야 하는데 부탁드려도 괜찮습니까?
그러자 아줌마는 의외로 가볍게 대답했습니다. 윤호, 내가 찍는 거면 해줄게. 언제 할 건데? 그 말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잠시 멍해졌습니다. 아줌마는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었거든요. 촬영 당일 저는 삼각대와 조명을 설치하며 구도를 잡았습니다. 아줌마는 작업복 대신 차분한 회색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낯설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빛을 테스트하기 위해 렌즈를 들이대자 아줌마가 고개를 살짝 갸웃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찍는 거야?
예, 표정이 잘 잡히는 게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그렇구나. 윤호, 내가 나를 저렇게 계속 쳐다보니까 좀 그러네. 장난처럼 말했지만 그 말에 제가 더 얼어붙었습니다. 촬영을 시작하자 아줌마는 의외로 말이 잘 풀렸습니다. 가게를 처음 열던 날 실패할까 두려워 잠을 못 잤던 이야기, 남편과 별거하게 된 이유, 그리고 세훈이를 키우며 고단했던 시절까지 저는 카메라 뒤에서 숨을 삼키며 그 긴 시간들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아줌마의 시선이 카메라를 넘어 제 눈과 정확히 마주쳤습니다. 말은 계속 이어지는데 둘 사이에 이상한 정적이 생겼습니다. 아줌마의 목소리가 낮게 깔리며 조금 떨렸습니다. 사람이랑 오래 같이 있다 보면 마음이 어디로 가는지 나도 헷갈릴 때가 있어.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이유 없이 숨이 막혔습니다. 카메라 너머로 보고 있던 아줌마의 미세한 떨림, 눈가에 맺힌 깊은 그림자, 그리고 제 이름을 부르듯 흔들리던 눈빛. 저는 화면을 확인하는 척 얼굴을 돌렸지만 심장이 요동치는 걸 감출 수 없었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정리를 하는데 뒤에서 아줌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윤호야, 너 렌즈 너머로 나를 어떻게 봤어?
진심이 느껴지는 얼굴이었습니다.
아줌마는 잠시 말없이 저를 바라보다가 아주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흔한 말인데 왜 이렇게 이상하게 들리지? 저는 장비를 챙기면서도 아줌마 목소리가 귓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였습니다. 아줌마를 바라보는 제 시선이 더 이상 친구 엄마라는 선 안에 머물지 못하게 된 것은 촬영 파일을 정리하던 주말, 지은 아줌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윤호야, 오늘 가게 휴무야. 점심 같이 먹을래? 단순한 식사일 뿐인데도 이상한 설렘이 밀려왔습니다. 저는 천천히 호흡을 고르고 가게로 향했습니다. 아줌마는 평소보다 차분한 옷차림이었습니다. 베이지색 가디건에 묶은 머리, 잔잔한 향수가 묘하게 어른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근처 작은 막걸리 집에 들어갔고 아줌마가 먼저 잔을 기울였습니다. 윤호야, 너 요즘 얼굴이 좀 달라 보이더라.
제가요? 뭐가 달라졌습니까?
몰라. 그냥 사람이 좀 깊어졌다고 해야 하나? 내가 렌즈 너머로 날 보던 눈빛이 자꾸 생각나. 그 말에 저는 젓가락을 멈춘 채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아줌마는 막걸리를 또 한 모금 마시더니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 사실 남편이랑 완전히 끝난 지 오래야. 별거하고 몇 년 동안 서로 연락도 없고 이제는 남이라고 해야 맞는 사람이지. 말끝이 살짝 떨렸습니다. 평소 단단하던 아줌마의 표정과는 달랐습니다. 저도 모르게 위로하고 싶어졌습니다.
아줌마 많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그 말에 아줌마가 가만히 저를 바라봤습니다. 윤호야, 너는 참 이상하게 사람 마음을 건드린다. 그 순간 아줌마가 제 앞에 앉은 사람이 아니라 제 감정 속으로 깊이 걸어 들어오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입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저 사실 요즘 누군가의 온기가 필요했습니다. 아줌마 같은 그런 따뜻한 사람이요.
말을 하고 나서야 스스로 놀라 입을 다물었습니다. 지은 아줌마의 표정이 잠시 굳어졌다가 천천히 풀리며 미묘한 흔들림이 스쳤습니다. 윤호야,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다. 반말이었지만 꾸짖음보단 떨림과 조심스러움이 더 많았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식당 문이 열리고 세훈이가 갑자기 들어왔습니다.
어? 엄마? 윤호?
아줌마는 마치 불에 데인 듯 몸을 일으켰습니다. 세훈아, 그냥 점심 먹은 거야. 아줌마의 말투가 순간 차갑게 바뀌는 걸 듣는 순간 제 심장도 함께 내려앉았습니다. 세훈이는 의심스러운 눈길로 우리를 번갈아 보며 앉았습니다. 아줌마는 일부러 제 쪽을 보지 않았습니다. 단 십 분 전까지만 해도 가까웠던 분위기가 단칼에 갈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 저는 알 수 없는 허전함을 느꼈습니다. 아까 아줌마의 떨리는 눈빛, 그리고 제가 실수처럼 흘린 고백. 그 모든 순간들이 제 안에서 미묘하게 엉켜 있었고 돌이킬 수 없는 감정의 문이 살짝 열려버렸다는 걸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줌마와 저는 서로 조심하는 듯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말수가 줄어든 건 아니지만 문장 사이의 온기가 미세하게 달랐습니다. 마치 어느 선을 넘지 않으려는 듯 서로가 한 발씩 뒤로 물러선 상태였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다잡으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무언가가 꿈틀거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저녁 갑작스러운 폭우가 쏟아졌고 세훈이에게서 급히 연락이 왔습니다.
윤호야, 가게 천장에서 물 새는 것 같은데 엄마 혼자 있다. 혹시 근처면 좀 들러줄 수 있냐?
저는 우산도 챙기지 못한 채 뛰어갔습니다. 가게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안쪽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아줌마의 발걸음이 들렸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이 층으로 가는 계단 아래에서 아줌마가 젖은 머리로 서 있었습니다. 윤호야, 어떻게 왔어?
세훈이가 연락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위에서 물이 새서 나 혼자선 좀 버겁네. 아줌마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힘이 빠져 있었습니다. 저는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천장 한쪽이 터져 물이 와르르 떨어지고 있었고 작업대 위의 도구와 판자들은 어지럽게 젖어 있었습니다. 저는 급히 빗물통을 놓고 떨어지는 물줄기를 막기 위해 판자를 세웠습니다. 그때 뒤에서 아줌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윤호야, 미안하다. 너까지 이런 데 끌어들여서.
미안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입니다.
제 말이 끝나자 아줌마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천천히 제 옆으로 걸어왔습니다. 밖에서는 천둥이 치고 작업실 안에는 비냄새와 나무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좁은 공간에 서 있던 우리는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젖은 옷 때문에 아줌마의 체온이 더 선명히 느껴졌습니다. 윤호야, 너 오늘따라 많이 성숙해 보인다. 아줌마의 시선이 제 턱 아래서 잠시 멈췄습니다. 그 눈빛은 지난날 계단에서 마주쳤던 그것보다 훨씬 더 깊고 감춰두려는 무언가가 어른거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갑작스런 떨림에 시선을 피하려 했지만 아줌마가 제 손목을 아주 가볍게 붙잡았습니다. 너 그날 했던 말 실수 아니었지? 그 순간 제 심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아닙니다.
아줌마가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윤호야? 바로 그때였습니다. 일 층 문이 쾅 하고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남자의 굵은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지은아, 여기 있지?
아줌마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습니다. 따로 산다고 했던 남편이었습니다. 그 폭우 속에서 흐려진 공기와 흔들리는 감정 사이로 금기의 경계가 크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아줌마의 남편은 현관에 서 있는 저를 보자마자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당신 이 밤중에 젊은 남자랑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줌마는 당황한 기색을 숨기려 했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세훈이 친구야. 그냥 가게 물 새서 도와준 거야. 오해하지 마.
왜? 사람이 바보인 줄 아나.
남편은 짜증 섞인 한숨을 쉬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젖은 손에 쥐고 있던 우산이 바닥에 떨어졌고 그 소리가 좁은 공간을 강하게 울렸습니다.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먼저 나가겠습니다.
그러나 아줌마가 제 앞을 가로막으며 말했습니다. 윤호야, 잠깐만 있어. 그 말은 남편보다 저를 향한 말에 더 가까웠습니다. 남편은 비웃었습니다.
봐라. 내가 뭐라 했어? 젊은 놈한테 기대고 사는 거냐?
아줌마 얼굴이 굳었습니다. 너랑은 끝난 지 오래야. 여기까지 찾아온 건 내가 잘못된 거야. 남편은 순간 말을 잃었고 저는 조심스럽게 한 발 물러났습니다. 잠시 후 남편은 다시 얘기하러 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문을 세게 닫고 나갔습니다. 그 소리가 꺼지고 나자 작업실엔 폭우 소리만 남았습니다. 아줌마는 마치 긴 줄에서 풀려난 사람처럼 힘없이 벽에 기대 앉았습니다. 윤호야, 미안하다. 너한테 이런 걸 보여주고.
괜찮습니다. 아줌마 잘못 아닙니다.
제가 다가서자 아줌마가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까 너 그 말 했잖아. 실수 아니라고.
네, 그렇습니다.
아줌마의 눈빛이 아주 천천히 흔들렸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약했고 제가 기대고 싶었던 그 아줌마와는 달리 지켜줘야 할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아줌마 옆에 앉아 말했습니다.
아줌마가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줌마가 제 얼굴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어둠과 빗물, 젖은 공기 사이로 지은 아줌마의 손이 제 뺨을 살짝 스쳤습니다. 윤호야, 나 좀 안아줘. 그 한마디가 그동안 억눌러왔던 모든 경계를 무너뜨렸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아줌마를 끌어안았습니다. 아줌마의 어깨는 젖은 나무 냄새와 따뜻한 체온이 섞여 있었고 그 순간 아줌마의 숨결이 제 목 아래에 닿았습니다. 조금만 이렇게 있게 해줘. 아줌마의 몸이 제 가슴에 기댄 채 떨렸습니다. 저는 애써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여기 있습니다.
그 접촉이 불꽃처럼 온몸을 타고 번졌습니다. 모든 소리가 멈춘 것만 같았습니다. 달아오르는 마음이 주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줌마의 손길이 느껴질 때마다 소름이 돋는 기분이었죠. 아줌마를 품게 되었다는 기분에 그날은 많이 달아올랐던 것 같습니다. 아줌마는 제 위에서 소리를 지르며 저를 리드했어요. 그때는 정말이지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얼마 사랑을 나누지도 못하고 가버리고 말았죠. 저는 잠시 후에 한 번 더 살아나서 우리는 두 번이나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줌마는 힘이 왜 이렇게 좋냐며 입이 아주 귀에 걸렸죠. 저는 아줌마가 말도 안 되게 매력적이라 그렇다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아줌마와의 연애는 정말 신세계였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적극적으로 사랑을 해주었거든요.
두 번째 연애에 우리는 거의 동시에 절정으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날 밤 폭우가 그칠 때까지 우리는 서로의 체온을 놓지 않았습니다. 선이 흐트러진 게 아니라 선 자체가 사라져버린 밤이었습니다. 폭우는 새벽 무렵 잦아들었습니다. 작업실 바닥은 여전히 축축했고 나무 냄새와 비 냄새가 뒤섞여 이상하게 진한 공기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지은 아줌마는 제 어깨에 조용히 기대 있다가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윤호야. 그 짧은 말에 온몸이 다시 긴장했습니다. 아까 내 품에서 나 좀 살 것 같았어. 그 말에 저는 잠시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침이 되자 우리는 서로의 감정을 다시 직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작업실 유리창 너머로 해가 천천히 떠오르고 여명 속에서 아줌마의 표정은 밤과 달리 또렷했습니다. 현실을 가리고 있던 어둠이 사라지자 남은 건 우리가 넘은 선과 앞으로의 무게였습니다. 윤호야. 아줌마가 제 손등을 가볍게 눌렀습니다. 너 후회 안 해? 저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줌마는 고개를 떨구며 미소인지 한숨인지 모를 표정을 지었습니다. 내가 날 이렇게까지 흔들 줄 몰랐다. 그 말은 기쁨과 두려움이 섞인 듯 했습니다. 그때 아래층에서 문 닫는 소리가 났습니다. 누군가 가게 앞을 서성이며 전화하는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세훈이었습니다.
엄마, 문 왜 잠겼어? 어디 갔어?
그 목소리에 아줌마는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윤호야, 내려가지 마. 아줌마의 손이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친구에게 들킬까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마음이 더 커 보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줌마, 제가 있습니다. 도망처럼 숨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자 아줌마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지금은 내가 더 위험해. 세훈이는 가족 얘기 나오면 예민하니까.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우리 잠깐만 시간을 두자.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미세하지만 분명한 통증이 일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아줌마를 원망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아줌마가 홀로 버텨온 시간들, 남편과의 관계에서 지친 세월들, 그 피로와 외로움을 알기에 아줌마의 선택이 이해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부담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조용히 말하자 아줌마가 제 손가락을 살짝 맞잡았습니다. 윤호야. 아줌마의 눈빛은 밤보다 더 깊고 아침보다 더 따뜻했습니다. 너한테 기대고 싶었던 건 사실 나야. 그 한마디가 이 관계가 끝이 아니라는 걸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기 전 아줌마는 마지막으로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윤호야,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이 목까지 차올라 아무 말도 나올 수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나갈 때 비냄새가 아직 남아있는 차가운 아침 공기가 폐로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이 감정은 이미 돌이킬 수 없다는 걸. 그리고 지은 아줌마 역시 같은 마음이라는 걸. 사연 좋아하는 사연 아줌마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 심금을 울리는 사연으로 함께 가는 노후 모두에게 벗이 되고 싶답니다.